거야. 151선이 왜 중요한 거야? 방구석 전문가들이 151선 아래서 노는 애들은 쳐다도 보면 안된대.
151선이 왜 중요하냐고요? 151선? 그 차트 분석하는 형들이 잠깐 그런 얘기 하긴 하는데 151선 왜 중요하냐? 120 깨고 200 가는 중. 이거는 맞지? 120 깨고 200 가는 중. 근데 151선이라는 게 전혀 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뭐라고 해야 되냐?
물어볼 데가 이거뿐이 없다. 151선.
<clears throat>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151선처럼 애매한 거를, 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카페가 중요하다. 여자친구보다는 썸녀라고 하자. 썸녀랑 데이트하는데 카페가 중요하다. 카페 중요하지. 중요해. 분위기니까. 근데 문제는 뭔 줄 알아요? 네가 잘생기고 네가 매력적이면 뭐가 문제냐. 그지 않아요? 이게 다 부차적인 거라니까. 이게 부차적인 거. 아니 이게 분위기 중요하지. 분위기 중요한데 내가 겁나 매력적이고 내가 겁나 잘생기고 그러면은 그 인천 매립지 앞에서도 키스 이씨. 어? 그렇기 때문에 본질을 보셔야 된다. 거참 그 아닌데 여자는 분위기에 제일 흥분하는데 그건 네가 못생겨서. <laughs> 151선 설명하는 사람들 중에 미국 트레이더들은 반년을 151선으로 잡는다고 들었던 기억이 있다. 예? 미국 트레이더들이 151선을 반년으로 잡는다고요? 미국 애들이? 미국 애들은 50, 100, 200 보는데요? 150을 보긴 봐요. 왜냐면 이렇게 보면은 그지 1분기, 2분기, 3분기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미국 애들 기준에서 이렇게 보긴 보죠. 근데 일단은 제 기준에서 150을 깼다라는 부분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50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121선이 국내 기관이거든요. 국내 기관에 매수가 있냐 없냐 확인할 수 있는 120선이라고 보는 게 맞지. 120주선, 120월선 이런 거. 그럼 200선은 뭐냐 그러면 이게 외국인 매수 포인트예요. 실제로 코스피를 보시면은 그 코스피 지수 자체가 200주선, 200월선 이런 거라 200월선은 좀 진짜 패닉 되고 200주선 정도나 201선에서 이 반등이 많이 오거든요. 실제로도. 그래서 150이면은 그지 국내 기관이 놨는데 그럼 외국인이 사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보면은 좀 시간이 걸리지. 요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저는 이것만 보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120, 200. 그러니까 120 깨면은 그냥 150이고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200 보잖아 그냥. 야 150, 120 깼는데 200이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잖아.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지수가 그 지금 뭐 120 주선 이렇게 놓고 보면은 120 주면은 대충 2년이 넘어요. 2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이평선으로 녹여내는 거잖아. 그리고는 151이라고 놓고 보더라도 대충 1년이 한 200 한 30일, 200 한 3, 40일 뭐 이렇게 거래된단 말이야. 아니다 300, 아니 300일인가? 아니 300일까지는 안 된다. 200 한 중반대예요. 거래일 자체가. 그러니까 200 중반대가 거래가 되고 휴일 빼고 뭐 빼고 해가지고 1년에 200선을 잡는 건데, 그러면 그 관점에서 대충 우리가 이제 240선이라고 보는 이유가 그거잖아. 우리는 휴일 빡빡하게 다 그냥 일한다고 다 때려봐가지고 240 보는 건데 미국은 쉬는 게 있으니까 200선 봐. 러프하게. 그런 관점에서 3분기야 3분기. 1, 2, 3분기. 3분기 움직임을 녹여낸 선이 150선인데 야 그거는 좀 애매하지. 분명히 100, 150, 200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선이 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의 본질을 보셔야 되고 그리고는 이 기업의 그 과거 데이터와 미래 데이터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과거를 보면서 시황을 보면서 미래 데이터를 확인해야 되잖아. 이러면서 수급이 붙는 이평선을 봐야지. 그러니까 보통 제가 이제 주봉 컨텐츠 할 때도 이런 거 말씀드리잖아. 예를 들어서 뭐 60주선, 120주선 이런 거. 이런 거는 지금 다 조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려있는 상황에서 기업의 평가나 성장이 적절하다 그러면은 이러면 여기가 안전한 가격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드리는 거잖아요. 이 정도면 살만하지 않나요? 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트레이드 하실 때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2022년 연말 기분 나쁘고 빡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이거예요. 마지막 2일 동안, 실제로 마지막 2일은 이거 신년입니다. 왜? 어제 판 사람들 1월에 돈 받아. 어제 판 사람들은 배당락 이후에 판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D+2이기 때문에 세금이나 이런 게 1월에 정산된다고. 2023년을 넘어갔다고 이미 주식시장은. 근데 마지막 2일 혹은 첫 2일이지. 이 첫 2일 동안 이놈의 새끼들이 아시아 증시 보세요. 개박살 냈잖아. <laughs> 물론 대만도 같이 떨어졌어요. 물론 대만도 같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 기관놈들이 진짜 그냥 연말에 그냥 다 박살 내버렸어. 연말에. 그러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지금 이번 주는 차트 볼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는. 왜냐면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다 집어 던진 거기 때문에. 야, 이 씨부레 진짜. 이게 아시아가 동시에 빠지고 미국도 동시에 박살났으면 상관이 없어. 한국만 집어 던졌어. 여의도만 집어 던졌어요. 여의도만. 이게 지금 기분이 나쁜 겁니다. 거참 진짜 진짜 기분이 나쁘고 빡치는 게 제가 어제 오늘 화나 있는 상태인 게 이것 때문이야. 기관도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왜 욕하냐. 아니 근데 그게 다 같이 있는데 다 같이 박살내면 상관이 없어요. 외국인이 막 집어 던지면서 이게 뭐 셀이 나오면 상관이 없어. 그냥 기관들이 지금 단타 치는 거잖아. 형 현금 여유 있잖아. 왜 화가 나냐. 내 풍이 줄잖아. 내 풍이. 씨. 아니 나도 물려있다고. 나는 주식 안 하냐? 제가 방송에서 맨날 뭐 선물로 단타 쳐가지고 돈 그 매일 뭐 5만원 10만원 버는 거 보여드리니까 뭐 내 뭐 가게는 안전한 것 같아요. 뭐 나도 지금 금액으로 얼마 물렸을까? 나 요새 얼굴 썩은 거 보면 안 보여요? 나 요새 얼굴이 썩었는데? 솔직히 미장이 더 박살나지 않냐? 아니 근데 올해 저는 미국장에서는 애플 익절했지, 넷플 익절했지, 얘들은 크게 익절했지, 에어비앤비 크게 익절했지.
나 올해 장이 안 좋아서 시드 거의 다 빼고 이번 연애설 나오면 다시 넣어야지 했는데 나 시드 늘릴 기회 없겠지.
아니 잠깐만, 주식을 안 하시려고 하나 보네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요거는 정리 좀 합시다. 151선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고 차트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계속해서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차트 분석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 이걸 찾기 위한 거거든. 수급 붙는 이평선. 이걸 찾기 위한 거야. 이게 나와줘야 어떻게 보면은 아 여기서 돌리겠구나, 혹은 차트가 돌려서 뚫었구나, 아 이제부터 횡보하는구나. 제가 맨날 선물 단타에서도 보여드리는 게 그거잖아. 매매할 때도 보여드리는 게 여기서 뚫어야 된다. 여기서 뚫으면은 돌린다. 나는 어떻게 보면 그 이평선 자체가 하나의 그 타이밍의 기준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에 너무 매몰은 안 되셨으면 좋겠어. 기술적 분석이 분명히 중요한 건 맞아요. 왜냐면 최적의 매수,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그런데 베이스는 좋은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좋은 가격을 고르셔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접근을 하셔야 올바른 매매나 올바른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안 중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저도 차트 보고 매매합니다. 차트 보고 매수하고 차트 보고 매도를 해요. 근데 이거는 나중이야. 먼저 볼 게 아니라고. 요거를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다시 보기 좀 일단 잘라 놓고요. 네, 이게 그 151선 이게 뭐임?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